이 땅에 전쟁의 포화가 멎은 지도 어느덧 칠십여 년. 반세기도 훨씬 넘는 오랜 세월 속에 세대도 바뀌었지만 전하의 군의병들의 위훈은 오늘도 빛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 이날 김일성 광장에서는 조선인민군 창건 일흔다섯 돌 경축 열병식이 성대히 진행됐습니다. 이 열병식에서는 국기 게양식에 앞서 각급 연합부대들의 군기 입장 의식이 진행됐습니다. 혁명의 간고한 연대기들마다 조국과 인민을 보위해온 우리 군대의 승리와 영광의 역사가 아로새겨진 군기들. 그 군기들 속에는 전하의 불비 속을 뚫고 수많은 군공과 위훈의 역사를 수놓아온 군의부대들의 군기도 나아갔습니다. 그러면 조국해방전쟁에서 근위부대들은 어떤 군공을 세웠고 근위부대의 용예는 어떻게 오늘도 빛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조국해방전쟁 제일 계단 사 차 작전 방침. 연속적인 타격과 대담한 기동작전으로 미제 침략군과 리숭만 괴뢰군을 김천, 함창, 안동 지역에서 포위소멸하고 신속히 낙동강을 강행도하여 적의 기본 집단을 대구 일대에서 포위소멸하며 마산, 영천, 포항계선으로 진출함으로써 우리 조국 강토에서 미제 침략군을 전국적으로 격멸 소탕하기 위한 유리한 조건을 마련하는 것이다.
원래 안동이라는 이름은 경상북도 동쪽 지방을 편안하게 한다는 데로부터 유래된 고장 이름입니다. 이 안동을 해방하는 것은 조선인민군 연합부대들이 신속히 낙동강 개선으로 진출하는 데서 관건적인 거리로 나섰습니다. 당시 안동에는 구피 방어로 의존한 괴뢰 팔사단이 둥지를 틀고 있었습니다.
인민군 제십이 사단 앞에는 일 대 일의 대등한 용량으로서 안동의 둥지를 틀고 있는 괴뢰 팔 사단을 신속히 포위 소멸해야 될 그런 전투 임무가 나섰습니다.
상대측을 포위 소멸하자면 최소한 세 배의 용량이 있어야 한다는 것은 공식화된 군사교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적과 대등한 역량으로 안동 북쪽 고지를 방어하는 적과 안동시가에 배치된 적을 따로 포위해서 소멸할 때 대하여 가르쳐 주시고 포위 전투는 밤에 하도록 전투 시간까지 밝혀주셨습니다.
최춘국 동지가 지휘하는 제십이 보병사단의 전사들은 산악전을 잘하여 적들을 위해 포초 소멸할 때 대한 위대한 수령님의 가르치심을 높이 받들고 높은 산 험한 령을 넘어 낙동강 계선으로 달려갔습니다.
안동 해방 전투를 하루 앞둔 천구백오십 년 칠월 삼십일 이날 항일혁명 투사인 제십이 보병사단장 최춘국 동지는 치명상을 입었습니다. 생명이 경각에 다다른 그때 최춘국 동지는 군의에게 자기의 생명을 오 분만 더 연장시켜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부탁은 단순히 생의 시간을 연장하기 위한 모지름이 아니라 최고사령관 동지의 작전적 구상을 실현하기 위한 최후의 헌신이었습니다. 내 대신 동무가 최고사령관 동지의 명령을 끝까지 완수해 줄 것을 부탁하오. 최춘국 동지가 사단 참모장에게 남긴 이 말은 참모장에게 한 말이기 전에 사단의 전체 전투원들에게 한 부탁이고 당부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칠월 삼십일일 스물세 시 제십이 보병사단 삼십 보병연대의 불의적이고 강력한 익측 타격으로부터 시작된 안동해방 전투는 팔월 일일 아침까지 계속됐습니다. 그러나 사단장의 당부를 안고 사단장의 복수를 다짐하며 성난 사자와 같이 진격하는 인민군 용사들의 기세를 적들은 도저히 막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팔월 일일 열두 시 안동은 완전히 해방됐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오일 위대한 수령님의 작전적 구상을 높이 받들고 안동 해방 전투에서 용감성과 대중적 영웅주의를 높이 발휘하여 맡겨진 전투 임무를 훌륭히 수행한 제십이 보병사단의 최고사령관 명령으로 안동 제십이 보병사단 칭호가 수여됐습니다.
나의 팔다리는 부서졌다. 그러나 네놈들에 대한 복수심은 오히려 천배나 더 강해졌다. 조선노동당원의 꺾을 수 없는 투지와 위대한 수령님과 당을 위하여 굳게 다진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리라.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수령에 대한 끝없는 충실성의 산모범을 보여준 최춘국 동지의 위훈을 빛내어 주시기 위하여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십구일 사단을 그의 이름과 더불어 안동 최춘국 제십이 사단으로 명명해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이천십사 년 팔월 인민군 지휘성원들에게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안동 제십이 보병사단은 위대한 수령님의 전략적 의도에 맞게 싸움을 잘해서 동부산악지대에서 맹호사단으로 이름을 떨쳤다고 사단의 전투율을 높이 평가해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특히 사단은 안동해방 전투 때 적들을 왕달봉과 안동시가의 두 개 지역에서 포위소멸하여 최고사령부의 전략적 구상을 실현하는 데 커다란 기여를 하였다고. 그래서 자신께서는 군위부대 자랑가에 안동 십이사의 비운도 담도록 하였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험준한 산악도 폭풍쳐 넘으며 승리만을 아로새겨온 안동 최춘국 제십이 사단의 위훈은 근위부대 자랑가의 노래 구절과 더불어 조국해방전쟁사의 뚜렷한 한 페이지로 남아있습니다. 조선전쟁을 앞두고 미제는 리승만 괴뢰에게 이렇게 호언장담했습니다. 소련이 조선전쟁에 참가하지 않는 한 당신들은 공중타격을 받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전쟁 개시 첫날부터 벌어진 상황은 상상 밖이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미제는 부랴부랴 저들의 공군 무력을 대대적으로 증강하기 시작했습니다.
적 비행사들의 비행시간은 천 시간 이상. 허나 우리 비행사들의 비행시간은 불과 마흔 시간. 그러나 적들에 비한 우리 비행사들의 우월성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당과 수령에 대한 무한한 충실성이었고 조국에 대한 열렬한 사랑이었습니다. 해방전 식민지 노예 살해를 강요당하던 청년들에게 혁명의 군복을 입혀주시고 새 조국의 하늘을 지켜갈 붉은 매들을 키우는 평양학원 항공과를 설립해주신 위대한 수령님. 비행기의 좌실에 위대한 수령님의 초상화를 정중히 모시고 언제나 충성의 항로를 나른 사람. 그가 바로 해방전엔 농사꾼에 불과했으나 전쟁 시기 수령님 가르쳐주신 전법대로 공중전을 지휘하여 미제의 공중신화를 깨버리는 데서 위훈을 세운 오십육 추격기 련대의 련대장 김지상 영웅이었습니다. 이런 그였기에 정전협정을 앞두고 적들의 전투기 편대가 불의에 우리 비행장 상공에 날아들었을 때 용감하게 적들을 맞받아 나가자고 외치며 남먼저 이륙하여 적들을 호되게 답색할 수 있었습니다. 주체적인 공군 무력의 탄생과 함께 자라난 공군의 첫 세대 김지상 추격기 련대의 비행사들은 이렇게 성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하늘의 불사조들이 세상을 놀래오는 하늘 신화를 창조했습니다. 저 하늘에는 길이 많아도 갈 길은 오직 한 길. 기다리는 품이 있기에 빨리라도 돌아온다네. 근위 제오십육 김지상 영웅 추격기 련대의 투쟁정신은 오늘 또 한 분의 위대한 영장을 모시어 우리 공군의 자랑찬 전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고사령관 동지께서 맡겨주신 전투임무 수행에서 영웅적 위훈을 떨쳐 열네 명의 육탄 자폭 용사들이 배출된 비행부대를 찾으시어 몸소 비행사들과 나무를 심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바로 이 부대가 공군에서 이십일 세기의 첫 근위부대가 되어야 한다고 영예로운 근위부대 칭호를 쟁취함으로써 근위부대 자랑가에 또 한 개 절이 부대의 전투위훈 내용으로 창작되기 바란다고 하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크나큰 믿음과 사랑을 받아안고 공군의 모든 비행사들은 수령결사 옹이로 만장약된 하늘의 결사대 무쇠방패로 더욱 튼튼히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공군의 영영한 비행사들의 가슴마다에는 전하의 근위부대의 전통을 이어가는 자랑스러운 세대라는 긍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 명령! 조국의 영해에 침입한 미제 침략군 함선들을 격침시킬 때에 대하여
주문진 앞바다에서 적의 대형 함선 집단을 발견했습니다. 중순양함은 선체 길이가 이백 미터나 되고 무게가 일만 칠천삼백 톤급이며 각종 우리는 결사의 각오를 안고 적함선 구백 미터 앞까지 싹 접근했습니다. 우리는 멸적의 어뢰를 발사할 순간을 놓치지 않고 명중탄을 부어부었습니다.
중순양함 볼티모호의 세 발의 어뢰 명중 격침, 경순양함 야마이코호의 한 발의 어뢰 명중 격상.
이 기적적인 성과는 위대한 김일성 장군님께서 계시는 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신념, 장군님을 결사옹위할 불굴의 희생성을 가지고 승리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오일 이 부대를 찾으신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이 부대는 미제 침략군과의 싸움에서 커다란 공로를 세운 주먹이 센 부대 투쟁 전통이 있는 부대라고 하시면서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단 네 척의 어뢰정을 가지고 미제 침략군 중순양함 볼티모를 격침시키고 세계 해전사에 유례없는 기적을 창조했다고 높이 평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칠월 팔일 우리 기념관을 돌아보시면서 오래종 이십일 호는 미제 침략군 중순양함 볼티모어를 격침시키는 데서 커다란 전투공로를 세운 것만큼 응당 영웅 칭호를 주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칠월 십칠일 오래종 이십일 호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영웅 칭호가 수여됐습니다.
당시 적들은 국비밀리에 대비 변경을 진행하면서 전선동부의 천이백십일 고지, 삼월 고지 일대에 많은 역량을 집결시키고 있었습니다. 특히 천이백십일 고지 일대는 무려 여섯 개 사단의 병력을 들이밀었습니다. 그러면 왜 적들이 이렇게 천이백십일 고지 일대에 많은 병력을 들이밀었는가? 그것은 천이백십일 고지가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적들에게 천이백십일 고지를 내어주게 되면 금강산은 물론 그 일대의 많은 지역을 적들에게 내어주게 되고, 또 천이백십일 고지 뒤에는 우리가 의거해서 싸울 만한 고지가 없었기 때문에 부득이 원산 일대까지 적들에게 내어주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천이백십일 고지가 전략적으로 중요하다고 하는 것은 당시 적들이 지상전선부대와 연합해서 동서해안으로 상륙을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적들의 기도를 파탄시키는가 파탄시키지 못하는가 하는 것은 천이백십일 고지를 사수하는가 사수하지 못하는가 하는데 크게 달려 있었습니다.
가요 전호 속의 나의 노래는 천이백십일 고지 방위자들의 심정을 반영한 노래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차례씩 벌어지는 전투, 탄알이 떨어지면 수류탄으로, 그것마저 떨어지면 공병삽과 부서진 바위로, 나중에는 한 몸이 그대로 육탄이 되어 원수들을 족친 인민군 용사들. 바위마저 불타던 고지, 적들의 무차별적인 폭격으로 열한 미터나 낮아졌다는 천이백십일 고지 인민군 전사들을 찾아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포연자욱한 전선길을 헤치시고 지산에 오르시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원수들과 싸우고 있는 곳인데 왜 오지 못하겠는가고, 우리 전사들이 싸우고 있는 곳이라면 아무리 멀고 위험해도 가보아야 한다고 하시며 전사들의 건강부터 물어주시던 위대한 수령님. 우리 인민군 전사들의 가슴 속에 소중히 자리 잡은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전사들에 대한 위대한 수령님의 친업의 사랑이었으며 나서 자란 고향 산천, 부모 처자들에 대한 따뜻한 정, 장군님 주신 땅을 분여받고 꿈만같이 지나온 해방 후에 못 잊을 나날들이었습니다.
근위 강건 제이 보병사단 용사들은 악명 높은 미 이사의 공격을 여지없이 격파하고 함정골을 적들의 죽음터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천이백십일 고지에서 한 중기소대의 전투원들은 위대한 수령님께 올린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김일성 장군님이시여, 우리 중기소대 전투원들은 포연자욱한 천이백십일 고지의 참호 속에서 이 글을 드립니다. 우리는 벌써 일주일째 한치의 땅도 내주지 말라는 당신의 명령대로 고지를 지키고 있습니다. 최고사령관 동지, 안심하십시오. 당신의 전사들이 참호 속에 있는 한 천이백십일 고지는 영원히 조국의 고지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천이백십일 고지를 영예롭게 사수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십오일 근위 강건 제이 보병사단을 찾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사단의 전투비운을 높이 평가해 주시면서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천이백십일 고지 방어전투가 얼마나 가련했는가 하는 것은 오늘도 거제 중턱에 보존되어 있는 사백여든다섯 개의 파편이 박힌 나무를 통해서도 잘 알 수 있다고 교시하셨습니다.
사단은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명 오백일 호에 의하여 근위 강건 제이 보병사단 칭호를 수여받았습니다. 오늘도 천이백십일 고지는 강건 제이 보병사단의 이름과 더불어 조국해방전쟁사의 영웅의 고지로 남아있으며 그 불멸의 위훈은 후대들에게 전설처럼 전해지고 있습니다. 창건 초시기 세계 사단과 한개 료단에 불과했던 우리의 혁명무력은 오늘은 그 어떤 강적도 저물리칠 수 있는 최종의 혁명 강군으로 자라났습니다. 그 백승의 역사 속에는 보병총으로 원자탄을 이긴 위대한 조국해방전쟁에서 혁혁한 군공을 아로새긴 수많은 근위부대들의 위훈이 뚜렷이 빛나고 있습니다. 대를 이어 위대한 영장의 령도를 자기의 생명으로 여기고 영광스러운 역사와 전통을 굳건히 이어나가기에 전하의 근위부대의 전통은 오늘도 내일도 이어질 것이며 조선인민군 사회에는 근위부대들의 위훈이 계속 빛나게 될 것입니다.